시대의 재앙 막는 영적 서밋으로 설 수 있도록 은혜 주시며 보좌의 축복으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흑암이 그리스도 이름 앞에 꺾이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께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사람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아멘. <clears throat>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후대들 말씀입니다. 어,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가장 빠른 방법은 인재 살리는 법입니다. 빌 게이츠, 워렌 버핏, 짐 로저스 같은 세계적인 부자들은 인터넷으로 세계를 장악했습니다. 지금 미디어 시대입니다. 미디어로 어, 세 가지들을 준비하고 인재를 불러서 훈련시켜 파송해야 합니다. 근데 미래를 보게 해주어야 합니다. 어, 오천 종족 복음화라는 티씨케이 어, 가능하고 섬나라는 현지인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인재가 와서 이십사, 이십오 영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병든 자들이 와서 치유받을 수 있고 렘넌트들이 세계적인 인재들이 가는 길을 보고 준비합니다. 또한 렘넌트를 불러서 예수님께서 갈보리산에서 다 이루신 것과 감람산에서 사십 일 동안 중요한 말씀 주신 것과 그 언약이 마가다락방에 성취된 것을 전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매일 실망대, 여정, 지원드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아, <clears throat> 다민족 시대입니다. 그래서 어, 구약 시대의 성막 안에 이방인들을 위한, 또 아이들을 위한, 여인들을 위한, 또 어, 병든 자들을 위한 뜰이 어, 있었던 것처럼 어, 우리 또한 어, 예수님이 성전이 어, 무너질 걸 얘기하시면서 어, 이 세 가지 뜰이 우리가 꼭 준비되어야 되겠고, 음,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 성전입니다. 내 자신 성전이 얼마나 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준비되었느냐. 어, 결국에는 우리 자신 성전이 세워지지 않고서는 어, 교회 성전, 또 현장 성전, 세계복음화의 성전이 예, 올바로 세워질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자신 성전, 바로 어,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실은 어, 주님이 주인 되신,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신, 성삼위 하나님만이 어, 주인이신 그 영적 내면의 성전이 바르게 되어 있어야 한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사단은 이 성전을 무너뜨리려고 한다. 우리 자신 성전이죠. 어, 그래서 다윗과 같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아, 내 자신 성전이 무너지면 안 되겠구나. 내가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 정말로 힘을 얻고 아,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자신은 물론 현재 상황과 시대를, 시대의 영적 사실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다윗이 아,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이런 고백은요, 우리가 기도할 때 결국에는 하나님이 우리 자신을 바르게 보게 하시고 또 현장과 시대를 바르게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첫 번째 각인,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 각인되면 오순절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교회에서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제하며 기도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날마다 성전과 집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지심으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우리 인간으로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하나님 떠난 문제, 죄의 문제, 지옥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분명히 해결하셨죠. 그러나 우리는 각인, 뿌리, 체질, 사상, 관점, 이게 전부 다 창세기 삼, 육, 십일입니다. 나, 육신, 물질, 성공, 세상, 여기에 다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날마다 나를 붙잡지 않으면 우리는 또 어, 나, 나의 것, 세상, 육신, 여기에 굴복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내게 임할 수 있도록 어, 오순절 성령의 역사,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부터 기다려라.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증인될 것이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중요한 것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집중의 시간이 나를 어, 완전히 이 삼육십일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해답 얻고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그리스도가 모든 것 되어지는 그 상태. 그러면서 그리스도가 나를 완전히 사로잡고 하나님의 나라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현장을 살리는, 이걸 위해서 우리는 어, 날마다 아침에, 낮에, 밤에, 아침에는 에, 진짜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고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는 근본적인 힘을 얻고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그리스도를 통해 힘을 얻고, 낮에는 무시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고, 밤에는 이제 그날 있었던 일들을 하나님께 질문하고 또 그날의 말씀 성취가 뭐였는지 확인해보고. 그러면은 두 번째가 아, 렘넌트는 아침과 자기 전에 칠칠칠 기도를 하면 낮에 어떤 일을 만나도 여기에서 해석이 다 됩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는 빠르게 답을 찾아내야 합니다. 갈등은 갱신하면 되고 위기는 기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플랫폼과 파수망대, 영적 안테나를 세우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 이 기도는 어, 류 목사님 찾아냈다기보다는 성경에 예, 예수님이 중요하게 말하고 계신 기도의 어, 모든 핵심들을 다 담아놨습니다. 어찌 보면은 어, 주기도문을 이렇게 신구약으로 펼쳐놓은 것 같은 그런 기도 같습니다. 어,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사로잡을 수 있도록 기도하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늘도 어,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시는 길과 문과 답을, 그리고 오늘도 어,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 그 성령께서 사도들을 이 사도행전을 이끌어 가셨던 그 이정표대로 나를 이끌어 가시고, 그럼 이제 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제 살리는 자로, 답을 주고 치유하는 자로 어, 보내시는 것이죠. 세 번째로 체질이 되면 로마서 십육 장 사람들처럼 비밀 결사대가 된다. 그들이 전부 어, 이면 계약이 있었다 했습니다. 이면 계약이라는 것은 식주인, 보호자, 동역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각자의 미션이 될 수 있겠죠. 어, 렘넌트는 어, 이면 계약을 일찍 발견할수록 좋습니다. 어, 금토일 시대를 열어 렘넌트들이 기도와 복음을 체험하게 하고 전 세계를 살리는 홀리메이슨이 되게 합니다. 절대망대가 보일 때부터 어, 말씀에서 답이 나오도록 편집하고 하나님의 계획이 확실해질 때까지 설계하며 현장에 보일 때까지 디자인하면 됩니다. 아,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 아, 공무원 하시던 안수 집사님이 중고등부 교사셨는데, 아, 내 이면 계약이 뭘까? 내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내가 중고등부 교사인데 뭘 할 수 있을까? 그러다가 어, 그 안수 집사님이 예, 자기가 맡은 반 아이하고 이제 교회에서 교회에서 어, 이제 다락방을 했었어요. 교회에서 다락방 하다가 이제 이 자기가 맡은 중고등 교사시니 교사시니까 이 자기가 맡은 반 아이가 성적 수학으로 고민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집사님이 과외를 해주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그 교회의 학업 캠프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담도 해주면서 그러면서 학업도 수학이나 모자란 이런 학업들을 조금씩 도와주면서 학업 캠프도 되고, 어, 자연스럽게 이제 하나 둘 이제 여러 명이 이거를 딱 소문을 들은 교회 안에 청년들이나 어, 렘넌트를 도와주고 싶어하는 그런 어른들이 움직이게 된 것이죠. 마치 에, 존 워너메이커가 알바해가지고 성전 오는, 교회 오는 길에 벽돌 한 장씩 한 장씩 그 얼마 되지 않은 돈을 가지고 자기가 교회 가는 길에 벽돌을 깔아야 되겠다. 이 소문이 교회 안에 성도님들에게 펴지면서 전 성도들이 합심해서 그 교회 벽돌을 깔게 된 것처럼, 그러니까 한 사람의 이 믿음의 시작이요, 어, 교회 전체를 이렇게 뒤집게 된 것이죠. 한 사람의 믿음의 아, 고백과 선택, 도전, 여기에 하나님은 어, 기뻐하시고 역사하시고 또 훗날 하나님은 그들을 통하여서 교회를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셨습니다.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오늘 이제 각인 뿌리 체질이죠. 결국 내가 무엇이 담겨 있느냐, 오늘도 무엇으로 채워져 있느냐, 내게 담겨져 있고 내게 채워져 있는 것으로 오늘도 우리는 사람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내게 채워져 있는 것으로 우리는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채워져 있는 것으로 어, 문제를 해석하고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어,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하시기보다 이번 주 어, 시편 어, 정말 오 편 말씀처럼 예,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그러면서 십일 절 십이 절에 예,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라. 우리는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염려 근심한다고 해서 뭐 대책 세운다고 해서 좋아질 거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예. 아침에 다윗이 이게 아침과 낮과 밤으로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묵상의 비밀을 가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보호하셨고 다윗을 회복시키셔서 의인으로, 또 공성전대 쓰는 이런 큰 방패로 보호하듯이 완벽하게 은혜로 호위하셨음을 볼 수 있는 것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염려 걱정하시기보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기도함으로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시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행하심을 체험케 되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 가지 뜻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시대 살리는 어, 세계 살리는 성전이 서게 해 주옵소서. 이삼칠 선교팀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수요 예배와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 역사해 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